아이, 공연 준비는 완벽히 끝내봤어. 오늘 밤 레드더트야.
캐리랑 얘기해봤어? 혹시 마음 바꾼 건 아니지?
아니, 전혀. 지금 신나서 어쩔 줄 모르던데. 실버핸드 시절 이후로 그런 모습은 처음 봤어.
헨리는 어때? 여전히 안 한대?
하, 안 물어봤어. 그 새끼한테는 물어보는 것도 아까워. 그럼 오늘 밤에 보자. 네 기타는 걱정하지 마. 악기는 모두 준비해뒀거든.
뭐야, 넌 갑자기?
안녕, 부이.
브이, 줄 게 하나 있어. 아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실버핸드가 치던 기타야.
미친, 역시 낸시가 해결사야. 귀에다 미코시라고 일러만 주면 만사 해결이겠어.
공연 준비해줘서 고마워.
됐어. 캐리는 내가 안 도와주면 할 줄 아는 게 없거든.
아마 실버핸드도 그랬겠지?
더하지. 캐리는 시키는 대로 해서 방해는 안 되거든.
헨리랑은 어떻게 된 건지 말해줘.
다 지난 일이야. 그 새끼는 매번 사고를 치고 난 뒤처리만 해줬지.
계속 그러다 보니 진절머리가 난 거야?
전혀. 헨리를 괜찮은 밴드에 연결도 해줬거든. 헨리는 약을 끊고 정신을 차렸지. 모든 게 좋았어. 그러더니 걔가 날 차버린 거야.
또 어떻게 됐는데?
근데 그 씨발 새끼가 날 차고는 새 친구들이랑 한 달을 놀러 다니더라고. 그런데 헨리가 맛이 가니까 걔들이 버리더라. 거리에서 마주쳤는데 엉망이더라고. 기절까지 해서 가슴이 철렁했지.
어떻게 했어?
뒤지라고 그냥 뒀어. 그리고 날 못 찾게 만들었지.
곧 공연인데 좀 어때?
묘하네. 내가 날 흉내내는 기분이야. 조니도 없으니까. 그 자식이 보고 싶을 줄은 몰랐는데 지금은 그렇네.
트루즈 오르피언이네. 그 사무라이 그래피티 기억나? 헤이우드의 빵집 있던데?
얼마 전에 누가 지웠던데. 조니가 오르피온을 들고 있던 그림이었지. 멋있었어.
이건 어디서 구했어? 완전 새로 나온 것 같네.
샀지. 수집가가 있더라고. 난 언제나 빈틈없이 준비하는 걸 좋아하니까.
가끔 오바해서 문제지만 열정은 알아줘야지.
캐리는?
아마 금방 올 거야. 너 연주 잘한다고 하던데. 그거 진짜겠지? 리허설 같은 거 할 시간 없거든.
그래, 관객을 실망시킬 순 없잖아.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왔는지 모르겠어.
어쩌다 왔겠지. 캐리가 홍보 같은 걸 했겠어?
그래, 뭐 하다 보면 알겠지.
기자 나리들도 냄새 맡으셨나?
그럼 하이에나잖아.
헨리 대타가 잘할지 모르겠는데.
캐리가 커스롯에서 드라우신을 데려왔어. 연주하는 건 들어봤지?
어땠어? 잘해?
괜찮아. 딱 그 정도. 지금 문제는 네 실력이야.
약 먹어. 들키지만 마.
내가 또 피라도 토한다면?
난리치지만 마. 오늘 밤은 캐리의 날이니까.
낸시는 내가 제대로 못할까봐 걱정인 것 같던데?
맞는 말이잖아. 한판 해볼까?
재밌게 놀아. 달려볼까?
아, 왔네. 인사해. 커스롯의 드라우신.
안녕하세요. 정말 팬이에요. 그쪽도 앨범도 전부 샀어요. 설마 내가 진짜 이런...
적당히 해. 얘도 지금 얼떨떨할 거야. 스타와 얘기하고 싶으면 나한테 얘기해. 그만 좀 떨고 이 새끼야. 사실 나도 쟤만큼 떨리는데. 더 떠나?
관중 때문이야, 나 때문이야.
지랄 마.
그래, 나도 좋다. 좋아, 시작하자.
In our willingness to be born, and in our hunger, hunger to buy, hear the wish of the oppressed, to at least get to be oppressed in style. Freedom is slavery! Your golden soul! Your liquid soul! So profitable! Pay for pasta! Pay to unwind! Pay to be born! Pay to die! So savage, the new machine! Get the hunt down your privacy! So savage, the new machine! Kill it all for like supreme! So savage, the new machine! Get the hunt down your privacy! So savage, the new machine! Kill it all for like supreme! Like supreme!
존나 족같다.
뭐가?
그게 이거 한다고 존나 긴장했었거든. 내가 나나 너나 하여튼 뭐든 씨발 증명해야 할 것 같았거든. 근데 막상 난 신나서 날뛴 것밖에 없어.
등신들이나 즐기다 가는 게 목표라고 짓거리는 거지.
아직도 내가 그렇게 우습냐?
물론 그래도 이걸 들면 좀 낫겠지.
정말?
너 없이 뭘 연주하겠냐. 똑같을 리가 없잖아.
무슨 수작인지 보인다. 그래도 난 계속 음악할 거야. 그럼 신곡 좀... 조니!
아,
조니는 갔어?
갔어. 하지만 들을 순 있어.
아, 그래. 근데 지금은 무덤에서 살아 돌아온 거랑 떠드는 짓은 하기 싫은데. 아무래도 이건 네가 쓰는 게 낫겠다.
아, 공연은 어땠어?
존나 죽여줬지. <laughs> 사무라이가 새롭게 태어났다랄까.
아쉽네, 못 들어서.
아, 그럼 내 공연이라도 보러 와.
아, 뭘 이런 걸 다.
이게 조니를 쏘려고 했던 총이거든. 그 새끼가 무단 침입했을 때.
날 쏠 뻔했던 소리겠지?
맞아. 그리고 그전에는... 아, 됐다. 좋네. 아주 긴 잠을 잔 것 같아. 대충 50년 정도. 일 좀 해볼까? 몸 조심해, 부이. 또 연락할게.
어이, 기분은 어때? 캐리 저 새끼 여기다 이렇게 그냥 두고 갈 줄이야.
꽤 급하게 떠나는 것 같던데.
아마 새로운 곡 때문에 바쁠 거야.
그걸 원했던 거 아니야? 기분 좀 풀어주는 거?
그래, 너무 풀어줬지만.
조니, 다시는 날 떠나지 마. 너 없이는 못 살아.
그랬으면 훨씬 웃겼을 텐데.
이제 부탁 같은 거 하지 마. 더는 감당 못할 것 같아.
그래, 네가 괜히 부탁 들어줘서 공연도 하고 고생했잖냐.
<laughs> 그래도 고맙다는 소리는 할 줄 알았는데. 네가 캐리랑 같이 하는 게 중요하다면서.
맞아. 그래도 너보다 중요하진 않아. 캐리는 자기 삶을 되찾았으니 이제 네 삶을 찾는 걸 걱정이나 해.
가자.